여름방학이 시작될 쯤이면 편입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은 어느 정도 이론과 유형별 문제풀이를 끝마쳤을 거예요. 이 시점이 되면 대부분의 편입학원에서 기출문제를 활용한 모의고사를 시작했을 거고요. 더위를 버텨야 하고 그동안 받아들였던 널브러진 지식들을 정리해야 하고 어휘학습이 아직은 부족한 시기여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는 시기여서 적잖은 심리적인 부담을 견뎌야 하는 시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시기부터가 편입을 준비하는 찐 경쟁의 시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마도 학원 커리에 따라 참고서 중심으로 공부를 했을 텐데 사실 득점이 목적인 시험 준비에는 적합한 준비 전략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어학시험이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기본기가 필요한 부분이 없지 않지만요. 득점이 목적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출제 빈도가 높은 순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준비 방법일 거예요. 그리고 그 빈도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기출 문제이고요. 참고서를 먼저 공부한다면 중요도를 확인하기가 어려워 모든 파트를 동일한 비율로 공부해야 하고 그만큼 시간적인 손실이 따르게 되는 셈이죠. 여러분은 모두 파레토의 법칙을 알고 계실 거예요. 2대8의 법칙이라고도 불리는 그 법칙이 사실은 공부에도 적용이 된답니다. 20%의 중요한 일이 80%의 수익을 낳는다는, 20%의 인간이 80%의 부를 축적한다는 그 파레토의 법칙이 어떻게 공부에 적용되냐고요? 특히 문법에 거의 정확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자주 출제되는 부분에 집중학습으로 사실은 문법 문제의 80% 가까이 득점할 수 있어요. 수학도 독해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기출문제 속에 출제자의 의도가 담겨 있고 수년간의 기출문제를 훑어보면 난이도와 자주 출제되는 소재와 경향 등을 확인할 수 있어 스스로 중요도를 판단해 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기출문제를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감이 잡히시나요? 과거에 출제됐던 그 문제를 현재의 자신이 몇 점을 맞는지 이 부분은 사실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기출문제를 더 가치 있게 공부하는 부분은 공부해야 할 부분을 지워나가는 데 있습니다. 지우고 지워서 우선 공부해야 할 20%를 찾아내는 용도로 활용해야 해요. 이때 아는 내용, 모르는 내용, 어려운 내용 등으로 계층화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거고요. 그리고 공부의 방향을 모르는 것과 어려운 것을 아는 것으로 계층을 옮겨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죠.
이제 기출문제를 푸는 여러분은 어떤 관점에서 기출문제를 바라봐야 할지 결정을 하셨을 거예요. 과거의 경향을 완전히 벗어난 미래의 시험은 존재하기 어려워요. 기출문제를 푸는 이 시점에도 이론 학습의 부족을 호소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잘못된 공부 방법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정작 더 중요한 일에 투자해야 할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죠. 누구나 한정되고 동일한 시간을 활용해 공부합니다. 그렇다면 그 시간을 더 우선적이고 중요한 일에 투자하는 게 현명한 일이겠죠? 시험 공부는 첫 페이지부터 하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위드스타 편입N 일상 캠퍼스에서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자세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도 수험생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내용 전해드릴게요.